한국생활개선회경상북도연합회는 지난 3일 도 임원 등 30여 명이 참여해 우리 농산물을 활용한 김장 담그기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경북 지역 농산물의 소비 촉진과 우수성을 홍보하기 위해 의성 배추, 고령 고추, 영천 마늘을 활용한 400여 포기의 김장을 담가 지난 8월 태풍으로 수해를 입은 예천, 문경, 영주, 봉화지역 주민에게 100포기씩 전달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또 지난 4일 지역 농산물 홍보와 쌀 소비 촉진을 위해 대구 북구에 위치한 바로마켓 경상북도점에서 쌀 1kg 170개와 떡국용 떡 1kg 200개를 도시 소비자에게 무료로 나눠주고, 경북 우수 농산물인 샤인머스켓과 사과즙 시식 행사에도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로 경북 대표 농산물인 과수와 쌀의 우수성을 알리고 소비를 촉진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한편 한국생활개선경상북도연합회는 도내 23개 시군 12,000여 명의 회원들이 생활기술 실천과 여성 농업인의 권익 향상을 위해 다양한 봉사와 역량 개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